오른발 옆으로 가면서 손 내려오고 그다음 왼발 쭉 핀 다음에 오른발이 왼무릎 뒤에 딱 붙어야 돼요.
어, 아, 네.
어.
아, 이게 잘 안 돼요, 아직.
음. 여기서 멈췄다가 자, 신호 드릴 거예요. 스톱. 어깨 힘 빼고 빵! 스톱.
네.
오른쪽 어깨를 뒤로 쭉 빼준다는 느낌으로. 음.
어, 네.
정확성은 조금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.
네.
하지만 어? 그쵸? 엄청 불편하죠?
네.
그러면 잘못된 거예요.
와.
그쵸?